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CNN21 방송. CNN21 방송은 지오그룹, 3.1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CNN21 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1년 6월 9일 수요일 생활 속의 교육 이야기 저희 방송 지오빌딩 6층 스튜디오에서 출발합니다. 6월은 호국 영령의 달, 나라사랑의 달이라고 합니다. 특별히 나라를 위해서 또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또 이렇게 목숨을 바치신 그런 영령들을 또 생각하는 6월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조국을 위해서 과연 무엇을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도 숙제로 우리가 6월에 한번 담아보면 좋겠습니다. 생활 속의 교육 이야기 광주교육대 2대 총장을 역임하신 이정재 박사님과 함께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오늘은 또 어떤 우리 좋은 또 글귀로 저희에게 교훈을 주실런지.
<laughs> 그 말 그대로 천만금 같은 당신이 곁에 있어서 행복합니다.
예. 네. 이런 말을 들으면 너무나 좋겠는데.
<laughs> 예, 예. 아, 우리가 아나운서님 옆에 있어서 나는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총장님.
<laughs> 예, 예.
예, 총장님이 천만금 같습니다.
예. 예, 이 이야기는 남북 저 그 고사에 나오는데 송계하라는 배스라치가 있었습니다.
네. 네.
남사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이분이 이제 고위직을 마치고 집을 살라고 그래요. 이제 퇴임하면서 그래서 여러 곳을 돌아다니다가 누구한테 부탁을 하는 거니 여승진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네.
그분에게 그 집을 사고 싶다.
네.
이렇게 이제, 아, 그래요. 제가 사주죠. 근데 이제 집값은 100만 냥이야. 그런데 천만금을 준다 그 말이요. 어? 그렇게 이 사람이 놀란 거야. 아니, 뭔 뜻이요? 그 말 함께.
집값은 100만 원,
100만 냥인데, 100만 금인데, 이제 이웃이 좋다게 해갖고, 당신이 좋다게 해갖고, 천만금을 준다 그 말이에요.
1000만.
그래서 이제 그것을 이제 뭐라고 보니, 100만 매택, 백만 매택, 집값은 100만 냥이고 또 그 천만 냥을 더 준 것은 뭐인 거니?
천만금은?
천만 매린 이웃이라 했어. 이웃이라 해서 이웃을 보고 천만금을 더 준다 그 말이요.
예.
그러니까 이상하다. 이렇게. 아니 당신이 천만금만 나가 그냥 당신이 좋아서 이웃에 같이 살라고 한다.
네, 예.
이제 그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감동을 안 받을 수가 없죠. 이제 우리는 저도 아파트에 삽니다만은 옛날에는 저 주택에 살았는데 이렇게 주택의 동네에 살면은 누가 좋은지 어쩐지를 다 알잖아요.
예.
이제 그런데 아파트에 살면 몰라. 다 미쳐져 가지고. 그래서 이웃이 있어서 행복하다. 그 이야기죠. 그러니까 뭔 말인 거니? 집값은 100만 냥인데 이웃이 좋아서 천만금을 더 준다. 그래서 와, 그렇습니다.
이웃사촌이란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100만 매택 고사성어가 천만 매린 이웃이 좋아서 천만금을 더 준다.
예.
이제 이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알아야죠. 그 꽃의 향기는 백리를 가고 그걸 화향백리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주향천리, 술 향기는 천리를 가고 인향 만리, 사람의 향기는 만리를 간다.
아, 예. 네.
그러니까 우리 사람의 향기, 이웃과 이렇게 더불어 산다는 것 그 자체가 행복하다.
네.
이게 좋은 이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모르고 사는데 우리는 이제라도 이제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오손도손,
오손도손 참 좋은 말씀이십니다.
그렇죠. 형제간처럼 이렇게 지내면서 살면 좋겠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laughs> 가까운 친척이.
멀리 떨어져 있는 형제 또 자녀보다 오히려 이웃이
이게 이제 뭐 영어 박사이시니까 out of sight,
네.
out of mind.
네.
눈에서 멀어지면은 마음도 멀어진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한 이웃, 내 형제 이렇게 좀 살았으면 참 좋겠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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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히 어려울 때, 그래서 예,
요새, 예, 요새 총장님. 알겠습니다. 요새, 총장님 제가 급 질문 하나 드립니다.
예, 예.
너무 이제 우리가 <laughs> 너무 혹시 좋으신 내용인데 우리 또 이제 잠깐 쉬시라고 총장님 요새 총장님께 지금 이렇게 즉답을 했을 때 떠올라야 되거든요.
<laughs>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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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요새 총장님께 좋은 이웃은 누구이십니까?
우리 살고 있는 분들이죠.
네.
그러니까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다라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담을 쌓고 살면은, 다 담을 쌓아요.
네.
그러니까 이웃 만나면 저는 아파트에서 만나면 누구나 젊은이가 됐건 학생이 됐건 어린이 안녕하십니까, 저 이정재입니다.
네. 네.
꼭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예.
그러면 거기서도 마음의 문을 열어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이런 인사.
이제는 뭐 그 라인에서 소문 나셨겠네요.
예, 예.
아, 이정재 총장님이 인사를 먼저 해주시고.
<laughs> 하여튼 인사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마음의 벽을 허글어야 한다고 마음.
담을 허무는 것 하면은 광주교육대 총장 재직 시절에 담을 허문 것을, 아니 저는 말씀하시니까 바로 그게 떠올랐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예, 그게 떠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생각이 바뀌면 미래가 보인다. 생각을 바꿔야 돼. 그 답답한 마음의 벽을 허글어야 한다.
담을 허물자.
그런 것은 뭐냐? 서로 내가 자신이 허글었을 때 남도 허글게 된다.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지만 내 이웃이 천만금보다 더 좋다, 귀하다.
예.
그래서 천만금 같은 이웃이 있어서 행복하다. 행복은 누가 찾습니까? 자기가 찾는 거예요. 남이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다.
예.
그래서 영어 잘하시니까 그런 말 있죠. It shall pass away.
네.
모든 것은 바로 지난다.
네.
지나요.
네.
옛날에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지나간 것을 잊어버리고 앞으로 다가올 좋은 일만 긍정적인 마음대로 또 나는 행복하다 하면 자기 자신이 행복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네. 예. 네.
그래서 모든 것은 마음 먹기에 달렸다. 그걸 이제 우리가 일체유심조라고 하죠.
예.
불가에서는.
예.
그래서 마음이 중요하다. 그래서 마음이 없으면 보아도 보이지 아니하고 마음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들어도 그것이 귀에 들리지 아니한다.
네.
이게 어떤 마음, 어떤 생각으로 마인드를 가지고 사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내 이웃도 참 훌륭한 분들이다. 참 천금 같은 분들이다. 이렇게 마음의 벽을 허물면은 거기도 허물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아까 이야기한 대로 꽃의 향기는 몇 리를 가나 백리밖에 안 가죠.
백리.
술의 향기는 천리를 가고 사람의 향기는 만리를 간다.
만리. 예.
그런 이야기가 생각이 나서 오늘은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인양만리 너무나 좋습니다.
예, 예,
예. 오늘 이 말씀으로 오늘 또 총장님께서 분명히 또 말씀 주신 것을 제일 먼저 실천하시겠지만 총장님이 품어내시는 이런 고정과 이렇게 말씀과 교육의 향기가 우리 광주 시민들에게 널리 널리 향기처럼 퍼져가지고 이렇게 인식되길, 향수는 몸에 딱 붙어버리지 않습니까?
예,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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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향수가 되길 기대하겠습니다. 총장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잘 들으셨습니까? 우리 광주교육대 1회 총장을 역임하신 바로 이정재 총장님이었습니다. 인양만리라고 하는 말씀을 또 주셨습니다.
백만금은 집값이고 이 백만금보다 10배, 이 천만금은 이웃값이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저도 저희 이웃에 어떤 이웃들이 있는가 한번 그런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무엇보다도 총장의 말씀처럼 내가 먼저 좋은 이웃이 되면 더 좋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교훈으로 오늘 생활 속의 교육 이야기 광주교육대 2대 총장을 역임하신 이정재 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6월은 나라 사랑의 달입니다. 나라 사랑하는 고 이웃도 사랑하는 우리 멋진 시청자 여러분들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보도 제작의 김주석, 진행의 저는 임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